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발전과 풍요를 전달하고 함께 성장하는 행복책방입니다. 지난 기버 1에 이어서 오늘은 기버 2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위대하고 엄청난 성공에 이르는 5가지 법칙. 첫 번째, 가치의 법칙. 당신의 진정한 가치는 자신이 받는 대가보다 얼마나 많은 가치를 제공하느냐에 따라 결정된다. 두 번째, 보상의 법칙. 당신의 수입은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도움이 되고 그 도움이 그들에게 얼마나 효과적이냐에 따라 결정된다. 세 번째, 영향력의 법칙. 당신의 영향력은 타인의 이익을 얼마나 우선시하느냐에 따라 결정된다. 네 번째, 진실성의 법칙. 당신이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소중한 선물은 당신 자신이다. 다섯 번째, 수용의 법칙. 효과적으로 주는 비결은 마음을 열고 기꺼이 받는 것이다. 이 책은 목차만 보아도 어떤 내용을 말하는지 알 수 있게 구성되어 있어 법칙에 따라 소제목 몇 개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치의 법칙. 나는 가치를 창조하는 사람이다. 두 번째, 윈윈 전략은 비기기 전략이다. 열차를 움직이는데 집중하라. 당신의 경기는 언제나 호황이다. 두 번째, 보상의 법칙. 타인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켜라. 라포를 형성하라. 당신의 손전등을 상대방에게 비춰라. 감정적으로 성숙해져라. 세 번째, 영향력의 법칙. 진정한 영향력은 평판에서 시작된다. 기분 좋은 질문을 하라. 당당히 어깨를 펴라. 경쟁자를 진심으로 칭찬하라. 네 번째, 진실성의 법칙. 본질로 승부하라. 약속은 작게, 실천은 크게. 공감은 듣기에서 완성된다. 상대방이 거절할 수 있는 구실을 만들어주라. 다섯 번째, 수용의 법칙. 받는 데에도 전문가가 되어라. 선물은 당신이 예상치 못한 순간 찾아온다. 선물은 종종 낡은 포장지에 싸여 전달된다.
먼저 믿을 만한 사람이 되어라. 가치의 법칙 중 윈윈 전략은 비기기 전략이다. 이 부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베품의 역할을 충분히 깨닫지 않고서는 훌륭한 세일즈맨이 될 수 없다. 더 많이 줄수록 더 많이 갖는다. 이것이 바로 아낌없이 주는 철학의 핵심이다. 하지만 그게 과연 가능할까? 얼핏 보기에는 논리에 위배되는 주장처럼 들린다. 하지만 이것은 지극히 논리적이다. 다만 우리에게 익숙한 것과는 다른 유형의 논리일 뿐이다. 마치 뉴턴의 물리학과 양자 물리학 간의 차이와도 같다. 뉴턴의 물리학은 2 플러스 2는 4라는 논리로 구성되어 있다. 그것은 행동과 반응이 인과관계로 맺어지며 연속선상에서 일어난다는 논리, 즉 모든 행동은 그에 상당하거나 상반되는 반응을 수반한다는 논리에 의해 지배된다. 초기 물리학에서는 사물의 최소 구성 요소로 당구공처럼 생긴 원자의 존재를 가정했다. 그들이 생각하는 원자는 평소에는 잠자코 있다가 충격을 받으면 비로소 예측 가능한 선을 그리며 움직이는 수동적인 작은 공이었다. 양자 물리학은 원자가 수동적인 당구공이 아니라는 사실을 밝혀냈다. 이 이론에 따르면 원자는 그 자체로 하나의 작은 우주를 구성하고 있으며 예측 불가능한 방향으로 움직이는 막대한 에너지를 함축하고 있다. 전통적인 사업상의 거래는 당구공 논리에 의해 진행된다. 만약 당신이 내게 100달러를 주면 나는 당신에게 100달러 상당의 장작을 준다. 당신이 내게 1000달러를 빌려주면 나는 당신에게 1000달러의 이자를 합친 금액을 돌려준다는 뉴턴의 법칙처럼 당구공 논리에 따른 계산도 어느 정도까지는 효과적으로 가능하다. 당구공 논리는 당구대라는 국한된 공간에서는 정확히 들어맞는다. 하지만 사업상 거래의 중심인 인간관계의 상호작용은 그 논리로는 설명되지 않는다. 그럼에도 우리는 종종 당구공 논리를 인간관계에 적용한다. 어제는 내가 설거지했으니까 오늘은 당신 차례야 라고 말이다.
대부분의 경우 윈윈 전략이란 교묘하게 위장된 점수 기록에 지나지 않네. 모두 비기긴 하지만 어느 쪽도 이익을 얻지 못하는 확실한 방법이지. 어떻게 보면 공평해. 내가 네 등을 긁어주었으니 이제 내 등도 긁어주라는 식이랄까? 기버원에서 샘은 조에게 이렇게 얘기했다. 회계장부를 기록하듯 인간관계를 수입과 지출로 계산하려는 시도는 결코 성공할 수 없다는 메시지를 간접적으로 전하고 있는 것이다. 서로 간지러운 곳을 긁어주는 횟수는 따질 수 있겠지만 그 정성과 시원한 정도를 수치로 환산해서 정확하게 비길 수는 없지 않은가. 결국 당구공 논리에 입각한 인간관계에서는 어느 시점에 이르러 반드시 갈등이 불거지는 것이다. 수많은 결혼 생활이 파경에 이르는 것도 그 때문이고 대부분의 국가들이 군사력 증강에 힘을 기울이는 것도 그 때문이다. 당구공 논리를 인간관계에 적용하기 때문에 이 세상에 갈등과 전쟁이 끊이지 않는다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당구공 논리로는 인간관계를 설명할 수 없다. 우리 모두는 서로 다른 물리학에 기초하고 있기 때문이다. 당구공 논리의 경제학과는 전혀 반대로 인간적 상호작용의 경제학에서는 지출은 감소가 아니라 증강이다. 그 논리에 따르면 더 많은 지식을 줄수록 더 많은 지식을 얻게 된다. 감사, 인정, 지혜, 배려 모두 마찬가지다. 그것들을 움켜쥐고만 있으면 이자가 붙기는커녕 오히려 가치가 감소한다. 따라서 실질적으로 더 많은 가치를 얻기 위해서는 계속 베풀어야 한다. 많은 사람이 삶의 최고의 가치로 꼽는 사랑의 원리가 바로 그렇지 않은가? 진정한 인간관계의 경제학과 세일즈의 본질은 사랑과 같은 원리인 것이다. 더 많이 베풀수록 더 많이 얻는다. 주고 주고 또 주어라. 첫 번째 가치의 법칙은 이렇게 읽어보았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 수용의 법칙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책에도 나와 있지만 수용의 법칙이 5가지 법칙 가운데 가장 이해하기 힘들고 실행에 옮기기 어렵다고 말하는 독자들이 많았다. 그런 반응은 당연하다. 다른 네 법칙이 베품에 관한 내용인데 반해 다섯 번째 법칙은 직접적으로 판매에 관해 다루고 있기 때문이다. 수용의 법칙은 올바른 받기에 관해 규정한다. 올바른 받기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받는 데에도 전문가가 되어라는 말인데요. 핀다를 통해 존은 많은 사업가들을 만나고 그들로부터 다음과 같은 성공 비결을 전수받는다. 받기보다는 주기가 더 유익하다. 하지만 이는 책에 등장하는 핀다의 다음과 같은 대사와 다소 거리가 있는 내용이다. 받기보다 주기가 더 나은 것만은 아니다. 주기만 하고 받으려 하지 않는 건 미친 짓이다. 주기는 좋은 일이고 받기는 주기에 비해 덜 좋은 일이다 라는 신념이 얼마나 깊게 각인되어 있었으면 지성적이고 문학적이며 전문적인 비평가마저 책의 내용과 정면으로 상충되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일까? 우리가 그 사실을 인식하든 인식하지 못하든 최소한 우리 정신세계의 일부분은 받기를 꺼림직하게 여기거나 심지어 완강히 거부하는 경우가 많다. 당신이 칭찬을 감사히 받아들이지 못하고 가까운 사람들에게조차 당신에게 필요한 것을 부탁하길 꺼린다면 다른 사람이 베푸는 호의나 선물을 받는 것을 불편해하거나 과분해하고 심지어 죄스럽기까지 하다면 당신 내면의 자아는 판매를 받는, 즉 판매가 성사되는 상황 역시 어느 정도 거부하고 있는 것이다. 상대방으로부터 자연스럽게 감사히 판매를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당신은 그 부자연스러움을 은연중에 드러내게 된다. 그렇게 되면 상대방은 강요당하거나 불편한 느낌을 받는다. 우리 사회에는 박애주의, 주기는 숭고한 것이며 개인주의 받기는 이기적이기 때문에 그 두 가지 이념과 행위는 서로 상충되고 모순된다는 인식이 팽배해 있다. 하지만 정말로 성공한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며 그들의 실제 삶에서도 그런 이분법은 존재하지 않는다.
보통 사람들은 베품을 성공한 뒤에야 비로소 실행할 수 있는 미덕이라 생각한다. 하지만 진정한 의미의 성공을 이룬 사람들은 베품 자체가 성공을 창출하기 위한 요소이며 받기는 베품의 한 부분이라고 간주한다. 그들은 줄 때와 마찬가지로 열심히, 감사히, 즐겁게 받는다. 그들은 흐름을 막거나 거스르지 않는다. 그들은 그 흐름과 함께하고 있는 것이다. 정말로 성공하고 싶다면 마음을 열고 기꺼이 받을 줄 알아야 한다. 그런 자세를 갖추기 위한 한 가지 좋은 방법으로 감사하기가 있다. 세상에는 수많은 종교가 있다. 갖가지 종교에서 가르치는 기도는 거의 예외 없이 크게 두 종류로 나눈다. 우선 간청하는 기도로 신께 무언가를 부탁하는 것이다. 두 번째는 감사의 기도다. 이미 가졌거나 갖기를 원하는 무언가를 감사히 받아들이겠다는 기도다. 두 번째 기도는 우리의 실제 삶에 특히 큰 영향을 주고 있다. 수용의 법칙과 직접적으로 연관되기 때문이다. 바쁜 하루가 끝난 뒤 조용히 앉아 그날 하루 당신이 받은 은총을 차례로 떠올리며 진정으로 감사하는 것. 그것이 바로 자발적인 수용이다. 지금 이 순간에 당신이 누리고 있는 수많은 은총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당신의 모든 행동에 배어들게 하라. 그러면 당신은 흐름을 막는 대신 흐름을 트는 삶을 살게 될 것이다. 우리는 매일 수많은 형태의 선물을 받으며 살아간다. 진정으로 아낌없이 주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주는 것에만 전문가가 아니다. 그들은 받는 데에도 전문가이다. 그들은 마음을 열고 기꺼이 삶이 주는 선물들을 받아들인다. 그들이 엄청나게 많은 것을 누리는 까닭이 바로 거기에 있다. 지금까지 행복한 미래를 꿈꾸는 행복책방의 얘기 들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운 가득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